안녕하세요. 삼성증권 투자컨설팅팀 김은경입니다. 최근 임대차 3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부동산 시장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3법이란 주택임대차보호법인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부동산 거래신고법에 근거한 전월세 신고제를 말하는데요. 1989년 이후 무려 31년 만에 바뀐 만큼 새로운 제도가 낯설고 혼란스러우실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달라지는 주택임대차 제도 관련해서 궁금하실 만한 것들을 문답 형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차인이 희망하는 경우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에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로 7월 31일부터 시행됐습니다. 임차인은 1회에 한해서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고 갱신 시 2년 더 거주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로써 임차인의 거주기간은 기존 2년에 2년을 더해서 최대 4년까지 가능해지게 됩니다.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올해 12월 10일을 기점으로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기간이 만료 전 2개월로 바뀌기 때문에 12월 10일 이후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계약부터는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요구를 해야 합니다. 네, 이번 개정안은 존속 중인 계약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기존 계약의 연수에 상관없이 계약 기간이 1개월 이상 남아있기만 하면 1회 2년의 갱신권이 부여됩니다. 묵시적 갱신은 갱신 청구권 행사로 보지 않기 때문에 현재 묵시적 갱신으로 연장된 경우라면 임차인은 앞으로 1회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만약 2017년 9월 처음 전세계약을 맺고 2년이 지나서 2019년 9월부터 2021년 9월까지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라면 임차인은 향후 2년에 대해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없는데요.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로는 임대인 본인 또는 직계가족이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나 임차인이 2회 이상 월세를 연체한 경우, 재건축 등으로 주택이 멸실되는 경우, 임차인이 주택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거나 전대한 경우, 임차인이 고의나 과실로 주택을 파손하거나 임차인에게 중대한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 등입니다.
만약 임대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한 후에 제3자에게 임대하거나 거주 사유가 허위인 경우 기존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에 따른 손해를 배상해야 하는데요. 미리 정해놓은 손해배상액이 없다면 3개월치 월세 또는 새로운 월세와 기존 월세 차액의 2년치 금액 또는 갱신 거절로 입은 손해액 중에 가장 큰 액수를 배상해야 합니다. 전월세 상한제는 계약을 갱신할 때 임대료 인상률을 최대 5%까지 제한하는 것으로 역시 7월 31일부터 시행됐습니다. 5억 원짜리 전세라면 갱신 때 2,500만 원 이상 올릴 수 없다는 것인데요. 다만 지자체가 5% 이내에서 각 지역 여건에 따라 다르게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추후 지역별 상한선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월세 상한제는 현재 존속 중인 계약에서 임대료를 증액하거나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따라서 새로운 계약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합의에 상관없이 갱신할 때 증액 한도는 5% 내에서 해야 합니다. 다만 5%는 상한선일 뿐이기 때문에 그 이내로는 서로 협의를 통해 정할 수 있습니다. 개정 법률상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세입자의 동의 없이는 전환할 수 없습니다. 세입자가 거부하면 전세 그대로 갱신해야 합니다. 전월세 신고제는 2021년 6월부터 시행되는데요. 전월세 계약 후 30일 내에 임대차 계약 내용을 관할 지자체에 신고하는 것으로 계약을 변경하거나 해지할 때도 해당됩니다. 임대차 실거래 정보를 취합하여 매매거래처럼 시의성 있는 시세 정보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주택시장에 30년 넘게 이어졌던 제도들이 바뀌면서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변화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이를 보완할 후속 조치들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삼성증권과 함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